그 디모데 전서의 마지막 육 장, 육 장을 오늘 하고 다음 주에 마무리하고요. 십일월 달에는 이제 디모데 후서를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열두 번째, 어, 경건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년 동안 그 양의 털을 안 깎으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삼십오 킬로그램나, 어, 찐다고 합니다. 털이 많으면 뭔가 따뜻하고 좋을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지나치게 많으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잠깐 보고 와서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Um, found
Careful the goat.
Well, actually, I don't know if there's a picture of the um the door.
It's a good place to be, old mate.
And then brought up.
You hit my door. I just love how inquisitive.
Isn't it? That's the best sign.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죠? 네. 어, 우리가 생각할 땐, 어, 양 털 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 생각하지만 뭐든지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오늘 말씀의 핵심 말씀이 육 장 육 절이거든요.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된다.
지나치면 아무리 좋은 것도 해롭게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처음 이 영상을 보고 알았는데 양이 일 년에 한 번 턱을, 털을 깎지 않으면 어, 이렇게 배변을 못해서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렇죠? 무엇이든지 꼭 양의 털뿐만 아니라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되면 아무리 좋은 것도 해롭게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육 장 육 절, 오늘의 키워드 말씀이죠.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된다. 만족으로 우리가 어, 그것을 이겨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경건의 열쇠, 벌써 정답을 말했는데요. 경건의 열쇠는 여러분 뭘까요? 바로 만족함입니다. 만족함. 왜 경건의 열쇠가 만족함인지 오늘 어, 디모데전서 육 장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번역은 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나 만족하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에게 신앙은 큰 유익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어, 또 이렇게 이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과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냐? 만족함입니다, 여러분. 만족함. 그래서 경건의 열쇠가 만족함이고, 이 만족함이 없으면요, 여러분, 어, 신앙에 유익이 되지 못해요. 심지어 뭐조차요, 여러분? 교회 예배조차. 교회조차 만족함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다른 어떤 욕구들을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들이 발생하거든요. 우리 만족함이 없는 신앙생활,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가 만족하지 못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만족함이 없기 때문이야 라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육 장 삼 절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리를 가르치고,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교리를, 성경의 다른 것을 덧붙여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 이단이잖아요. 그쵸? 왜? 자신의 만족함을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건전한 말씀과 경건에 부합한 교훈을 따르지 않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교만해지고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쓸데없는 논쟁과 말싸움만 좋아하게 된다. 만족함이 사라진 사람의 특징인 거죠. 이 시대가 많이 발전을 했지만 만족함을 잃어가고 있는 세대잖아요. 예전에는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면 이제는 너무나도 발전된 세상에 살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교만해지고 또 서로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이나 댓글이나 여러 싸움 그런 데 보면은 다 뭐예요? 쓸데없는 논쟁과 말싸움. 누가 이렇다더라, 누가 저렇다더라.
이런 것들이 나타나죠. 그러다가 결국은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사악한 의심이 일어나고, 저는 이천 년 전에 쓰여진 이 말씀이 놀라웠어요. 와, 어떻게 지금의 이 시대를 정확히 또 말하고 있는지. 지금이나 그때나 사람들은 똑같았구나. 교만해지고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쓸데없는 논쟁과 말싸움만 좋아하고 시기와 분쟁과 서로 비방하고 사악한 의심이 있고, 이 모든 뿌리가 여러분 뭐라고요? 만족함이 없을 때. 그래서 여러분 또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부패하게 되고 진리를 상실해. 진리라는 건 누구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죠. 이런 것들이 심각하게 지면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마음이 되는 거예요. 왜 요즘에 또 세상 사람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믿기 어려울까요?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들을 거쳐 결국은 마음이 부패하게 되고 진리를 상실하기 때문이에요. 마음은 밭이라고 하셨잖아요. 우리 마태복음, 마태복음에도 비유로 거기에 씨앗을 심어봤자 자라지 않는 거죠. 말씀이 자라지 않는 거예요. 진리를 상실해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경건을 이익의 수단으로 여기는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난다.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척 하면서 경건을 이익으로 수단을 여기는 사람들, 교회 안에서도 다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더 맑다, 내가 너가 더 틀리다. 이런 많은 것들이 원인이 뭐다? 만족함이 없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 삼 장 삼 절 사 절 오 절 이어서 드디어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집에서 시작. 그러나, 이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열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다시 한번, 그러나 만족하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에게 신앙은 큰 유익이 됩니다. 한 번 더요. 그러나 만족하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에게 신앙은 큰 유익이 됩니다. 경건의 열쇠, 핵심, 신앙의 핵심. 오늘 여러분 이 열쇠를 가져가신 분에게 이건 황금 열쇠입니다. 신앙이 더 재밌어지고 유익해지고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는 그 키워드가 뭐다? 만족함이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 지금 내가 다니는, 내가 다니는 직장, 나의 가족, 우리 추수하는 교회, 아, 불, 불만이 있을 수 있겠죠. 이것이 없는 것 같고, 이것이 부족한 것 같고, 우리 자녀는 이게 부족한 것 같고, 이게 안타깝고. 아니요, 여러분. 만족함이 열쇠입니다.
경건은 힘들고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경건해야지, 홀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지, 멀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만족하는 삶이 곧 경건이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삶이 결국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돼야, 그래서 작은 것에 행복하고 감사하는 만족하는 마음으로 작은 것도 우리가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시작이거든요. 아, 내가 뭐 이거 나눈다고 되겠어? 그 사람은 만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가 만족했기 때문에 이 작은 것도 아, 나눌 수가 있고 기쁨이 되는 겁니다. 신앙의 열쇠는 여러분 무엇이다? 만족합니다. 오늘 이 디모데전서의 마지막이 핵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부터 육 장 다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어차피 우리 말씀 다 듣고 잊어버리잖아요. 그것이 그냥 우리 마음에 심어지고 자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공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 신앙생활은 공부가 아니에요. 하지만 오늘 이 한 가지 열쇠는, 여러분 열쇠가 없으면 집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 열쇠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신앙의 열쇠는 뭐다? 만족함이다. 만족함. 우리 연재도 잘 듣고 있지? 기타 산 다음에 아, 다른 기타 살걸, 불만족하지 말고 그 기타에 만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laughs> 내가 아, 우리는 늘 뭘 선택하고 아, 그렇게 할걸, 뭐뭐 할걸, 껄걸 그러잖아요. 내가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만족함이 신앙의 열쇠다. 오늘 이것만 알고 돌아간다면 디모데전서 여러분 시리즈 여러분 성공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제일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적어주세요. 네, <laughs> 오랜만에. 우리 사람들이 제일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한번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바울이 이어서 이것에 대해서 쓰고 있거든요. 너네 만족해야 돼. 만족하지 못하면 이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근데 너네 제일 만족하지 못하는 거 이거지. 너 이거 조심해야 된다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제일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댓글로 지금 한번 게스해서 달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한번 정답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고 계시죠? <laughs> 네, 이게 하여튼 뭐 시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이 제일 우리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지. 네, 우리 수요일 집사님 감사합니다. 돈! 네. 또 다른 분들. 어, 돈! 현서? 네, 어, 돈. 육아! 아, 그치요, 육아. <laughs> 맞습니다. 마음! 어, 마음도 만족하지 못한다. 그쵸? 네. 여러, 네, 답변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연재는 혹시 기타? <laughs> 잠! 아, 잠을 만족하지 못한다, 저희 아내. <laughs> 아니, 낮잠을 자도 만족하지 못한다는 건가요, 지금? <laughs> 제가 답변을 이해하지 못하겠네요. 지금 이 김선우라고 올라왔지만 저희 아내입니다, 지금. 네. 네, 많은 분들이 답을 해주셨는데요. 정답을 공개합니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가장 만족하지 못했던 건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네, 돈입니다. 돈. 네. 아, 연재 기타랑 식욕이라고. <laughs> 아, 아, 애들의 의견이랬대요. 저희 집에서 오늘 지금 밑에 소망이도 sleepover를 해서 지금 어, 예배를 같이 드리고, 소망이, 네, 지금 뭐 애들 네 명 지금 다 밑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요. 애들이 말한 거래요. 드, 들어야 하는 노래, 노래를 많이 듣고 싶나 봐. 그런데, 아, 만족하지 못한대. 낮잠, 아, 만족하지 못한대. 잠. 우리 친구들, 왜냐면 지금 깨워서 예배 드리게 했거든요. <laughs> 우리 애들 네 명 지금 깨워서 예배 드리게 해서 잠이 지금 부족하다. 연재는 기타. 아, 연재 만족해야 돼. 그쵸? 식욕, 식욕. 연재, 너의 식욕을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교회, 추수하는 교회. 맞지? 네. 근데, 어, 공통적인 거, 성경은, 성경도 그렇고, 여러분 오늘 많이 나온 답변 중에 공통점이 있어요. 돈이죠, 돈. 네. 이 시대나 저 시대나 여러분 늘 부족한 것 같고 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또 요즘의 시대에 더 그렇죠. 인플레이션의 시대잖아요. 지금 너무 지금 모든 물가가 비싸지고, 유럽 제가 어떤 여행하는 사람의 영상을 보는데요. 캐나다 기름값의 두 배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지역이 다. 와, 그래서 이 캐나다보다 더 심하구나. 지금 우리는 그나마 약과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마지막 이제 칠 절부터 우리가 아까 육 절까지 봤죠? 뒤에가 그래서 다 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돈에 대해 만족해야 하는지. 칠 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으니 떠날 때 아무것도 갖고 갈 수 없다. 공술의 공수거. 진리는 통하잖아요.
유명한 사자성어나 성경에 있는 말씀이나 비슷한 것이 너무 많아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그쵸? <laughs> 이순신 장군의 말씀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있어요. 이 진리는 통하게 돼 있거든요. 육 장 칠 절입니다. 똑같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세상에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으니 떠날 때 아무것도 갖고 올 수 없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이것으로 만족해야 된다. 여러분, 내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다라는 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상위 삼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거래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많은 사람들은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으면 이것으로 만족해야 된다고 성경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고 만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 왜냐? 돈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돈은 여러분 중립적이에요. 돈은 가치가 없어요. 근데 그 돈을 사랑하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한 명하고만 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 여자도 사랑하고 저 여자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돈을 사랑한다는 건 돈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이 중립적인 돈이 뭐게 되, 뭐가 된다? 악의 뿌리가 되고, 이 돈을 사모하는 사람, 너무 사랑해서 사모하는 거야. 사랑에 빠졌어. 짝사랑에. 이런 사람은 심지어 뭐에도 떠난다? 믿음에서도 떠나서 스스로가 고통을 만들고 자기를 찌른다. 와, 이게 자기를 찌른다는 말이 여러분 다른 말이 아니에요. 자살한다는 얘기예요. 네, 심지어 이 돈 때문에. 돈을 너무 사랑하면 자살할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이 예화가 잊혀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캐나다에 왔을 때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있었거든요. 이 전 세계가 주식이 폭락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금융위기를 겪었던 독일의 오 위 부자, 그 당시 때 구십육, 아니, 몇 조의 단위인데 자신의 재산의 삼분의 일이 없어진 거예요. 이 사람이 기차에 몸을 던져서 자살합니다. 아돌프 메클레. 그 당시 세계 구십육 위 부자였고 독일의 오 위 부자였는데 어떻게 삼 조가 있었어도 이 조가 남았잖아요. 근데 자살할 수 있을까? 왜냐? 그 재산, 돈이 자신의 전부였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삼분의 일은 자신의 팔다리가 잘려나가는 것 같았을 거예요. 자존감이 무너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으로 자기를 찌른 거예요. 이것이 그대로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돈을 미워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돈은 중립적인 거예요. 돈 자체가 죄가 아니에요. 당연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만족감을 줄 수 없는, 우리가 많이 얻어도 얻어도 만족할 수 없다라는 게 부자들을 통해서 보잖아요. 그 만족함을 줄 수 없는 그 돈만을 쫓고 사랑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이어 나중에 나오지만 우리는 흘려보내는 데 익숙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기 때문에 돈을 사랑하는 게 모든 악의 뿌리다. 이 시대나 이천 년 전이나 돈 걱정을 하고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만족해야 된다. 무엇부터? 내가 가진 것부터 만족하고 여기서 어떻게 하면 생활할 수 있을지를 우리가 그것을 걱정해야지 돈을 걱정하는 건 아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키워드입니다. 경건의 열쇠는 만족함이고 여러 가지를 만족해야 되겠지만 성경은 너무나도 우리를 잘 알고 있죠. 너희 무엇부터 만족해라? 돈부터 만족해라. 그 안에서 생활하는 것이 경건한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만족은 어디서 올까요, 여러분? 우리가 돈으로 만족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관계로부터 만족할 수 없어요, 여러분. 직업으로부터 만족할 수 없어요. 우리의 만족은 오직 어디서 온다? 고린도후서에 나오죠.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만족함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의 무, 모든 것은 만족함을 줄 수 없어요. 저는 아직도 생각납니다. 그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노래방을 갔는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딱 그때뿐인 거예요. 나오고 나오면 만족함이 없고 뭔가가 허전해. 여러분, 무엇이든지 여행을 하든 무엇을 하든 그때뿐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있는 거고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가장 건강하게 하는 여러분 키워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좋은 직업을 갖든 무엇을 하든 만족할 수 없어. 오직 하나님으로만 만족할 수 있어. 이것을 전해줘야 되고 우리가 먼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Today Key를 전하고 마칩니다. 우리 만족하기 위해서 오늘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여러분 각자의 집에서 제가 말했죠. 여러분의 이 온라인 여러분 온라인 예배는 여러분의 방이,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가 되는 순간이다. 경건의 훈련이다. 그럼 그 훈련을 하기 위해 열쇠를 드립니다. 만족함입니다. 오늘 한번 여러분의 방에서 Today Key를 소리내서 읽으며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경건의 열쇠는 만족함입니다. 만족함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비참해집니다.
나의 지금에 만족할 때 그것이 경건이고 그것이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제일 만족하기 힘든 돈에서 우리는 만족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Today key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copy and paste 해도 되고요. 여러분 이거 잊지 마시고 이것이 신앙생활의 키워드라는 것, 교회 생활의 키워드라는 것, 가정생활의 키워드라는 것, 우리의 인생의 키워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열쇠를 꼭 가져가서 누리는 우리 모든 추수하는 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아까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보며 만족함이 없었네. 제가 첫 번째 찬양 드려드렸는데요. 오늘 또 이 만족함에 관한 두 번째 찬양 들으시면서 하나님, 내가 나의 삶에 만족함을 훈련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더 큰 박수 소리와 더 큰 함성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할렐루야. 함께 찬양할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목소리 높여 찬양해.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